네, 초대나 받으세요. 그럼. 야, 일단 님 실력을 보기 위해서 듀얼이나 한판 하죠. 예, 일단, 예, 저랑 싸워보세요.
<laughs> 짜증나네.
예. 이제?
<laughs>
<laughs> 이제?
상어 걸스, 상어 걸스 때 때리기.
예, 와.
아이, 짜증나네.
일단 실력 알겠음. 일단 배워봅시다. 예. 그건 알려드릴게요. 예. 일단 배드워즈, 예, 침대만 안 부셔주면 되거든요. 그냥 양심 없게 플레이하면 돼요. 솔직히 하이픽셀 자체가 PVP보다는 블록 컨트롤이 더 중요한 게임이어가지고 A만 좋으면 CPS가 얼마나 나오든 상관없어. 일단 어차피 양털 방어 국룰이에요. 그냥 양털 방어 가면 돼요.
어,
안 돼! 이게 리치가 낫네, 잠깐만. 님 막을 수 있죠? 제 P6인데요? 이 P6은 솔직히, 어차피 나한테 오네. 아! 근데 내가 떨어졌네. 예, 양털 방어 국룰이죠. 예, 갑시다.
하얀 거 챙겼다.
화염구로 저거 나무 부셔주세요. 좀. 날려가지고 저거 나무 부셔주세요. 님이 아, 이렇게.
요.
저 화염구 날려주세요. 저 침대에다가. 에이? 네, 날려주세요.
이것은 수류탄이요!
이러면 이게 보통 나무랑 양털은 화염구에 부셔지거든요, 이게. 그래가지고 아이템들도 잘 활용을 해줘야 돼요, 이게. 파킬레나! 일로와, 파킬레나! 으아! 망게임이 확실하네.
이것은 수류탄이요!
오, 화염구 던지는 거. 이마, 빨리 와주세요. 아, 블록이 없네. 네, 일단 철거 뺀다. 저 아쿠아 방어가 매우 더럽거든요.
음,
예, 문제 있어요.
오케이. 뭐지?
오케이. 빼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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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세요. 예, 빼세요.
아니야, 싸울 거야.
아니, 빼시라니까.
혼자 떨어져 죽었다.
이 철검은, 예, 위험하기 때문에 빨리 떨어져요. 나이스. 아, 화이트 부활했네. 아이고, 아깝다. 쟤 뭐하냐?
<laughs>
아니, 쟤 뭐하냐? <laughs> 쟤도 end stone 한다. TNT 필요하겠는데? 이마, 미션입니다. TNT를 가지고 오세요. <laughs> 오.
근데 하픽은 혼자 하면 재미가 없어.
예. 와, 아, 와, 진짜 철검 샀네. 와!
이것은 수류탄이요!
아, 니마 화염구를 던지면 어떡해요? 네, 제가 또 어쩔 수 없이 그린을 복수시켜야겠네. 네. 물론 그러지 못할 가능성도 있긴 하지만 이놈만은 부시고 온다, 내가. 아, 미안! 아, 미안! 으아! 대원은 망게임이네요.